죄로 인해 변질된 사랑. 아담! 아담! 아, 아담 여기 있었네. 아담, 내가 오늘 에덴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에 갔다가 뭘 봤는지 알아요? 말하는 뱀을 봤어요. 지금까지 들어본 음성 중에서 가장 맑고 아름다운 음성으로 푸근하게 말을 던지는 뱀을 만났다고요. 뭐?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에 갔었다고? 그래요. 걱정하지 말아요. 나 아무 일도 없었으니까. 근데 아담, 내가 당신을 위해서 특별한 과일을 하나 가져왔어요. 짜잔! 봐요. 이것 좀 봐요. 정말 먹음직스럽죠? 맛은 더 끝내줘요. 아니, 아이고, 이거는... 맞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먹지도 만지지도 말라고 하신 바로 그 과일이에요. 그런데 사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숨기신 비밀이 하나 있었어요. 오늘 뱀이 저한테 그 비밀을 말해줬는데 뭐라고 한 줄 아세요? 이 과일을 먹어도 만져도 죽지 않는다는 것과 또 지혜와 능력을 주는 놀라운 능력이 이 과일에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걸 먹으면 하나님과 같은 능력을 얻게 된대요. 하나님과 같은 능력을 갖게 될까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먹지 말라고 하신 거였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최고의 행복을 주시겠다고 늘 말씀해 오셨지만 사실 하나님은 우리가 더 고상하게 발달하고 더 큰 행복을 발견하는 것을 막고 계셨던 거예요. 음, 아무튼 다행이에요. 영원히 그 비밀을 모를 뻔했는데 오늘 뱀 때문에 알게 됐잖아요. 아담, 어서 먹어봐요. <laughs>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기분이 점점 좋아지는 것 같아요. 어서, 어서 먹어봐요, 아담. 이, 여보. 에휴, 뭘 그렇게 걱정해요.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날 봐요. 나 아무렇지도 않잖아요. 어서, 어서 먹어봐요. 여보, 이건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경고해 주셨던 하늘에서 쫓겨난 그 악한 천사가 이 동산에 뱀으로 가장하고 들어와 당신을 속인 게 분명해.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우리에게 좋은 것을 막으신 적이 없으셨어. 그분은 단 한 번도 우리에게서 좋은 것을 빼앗아 가신 적도 없으셨어. 하나님은 늘 언제나 변함없이 우리에게 가장 좋고 가장 유익하고 가장 행복한 것들만 허락해 주셨잖아. 하늘에서 쫓겨난 그 악한 천사가 당신을 속인 거야. 내가 늘 당신과 함께 있어줘야 했었는데 이제 어떡하지? 이제, 이제는 당신이 죽게 될 거야. 내 사랑, 당신이 이제는 나와 같이 있을 수 없게 될 거야. 이 동산 구석구석에 당신과 함께한 시간의 추억들이 고스란히 남아있는데 당신이 죽게 되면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아담. 여보, 난 당신을 너무 사랑해. 당신은 나의 한 부분이라고. 당신 없으면 이 아름다운 동산도 더 이상 아름답게 느껴지지 않을 거야. 기억하지? 하나님께서 처음 당신을 내 앞으로 이끌어 주셨을 때. 아담아, 너를 위해 창조된 여자다. 이 여자와 함께 영원히 행복하거라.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여인은 나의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입니다. 내 생명을 다해 영원히 사랑하겠습니다. 여보, 난 그 약속을 지킬 거야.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인 당신과 영원히 함께하겠어. 당신이 죽어야 한다면 나도 죽겠어. 이리 줘. 나도 당신과 함께 죽을 거야. 아담, 우린 죽지 않을 거예요. 만지기만 해도 죽는다고 했는데 제가 아직까지 이렇게 살아있잖아요. 우린 죽지 않아요.
그래, 그래, 잘한다, 잘해. 너희들도 나와 같이 슬픔과 고통과 좌절을 느껴야 된다. 이런 고통을 나만 느낄 수야 없지. 너희들이 더 슬퍼하고 더 미워하고 더 좌절하면 할수록 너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마음은 더 슬프고 더 괴로워질 거야. <laughs> 그래, 잘한다, 잘해. 내 말을 믿는 어리석은 사람들. <laughs>
아담아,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제, 제가 지금 벗고 있어서 숨었습니다. 아담아, 네가 벗었다는 것을 어떻게 알았느냐? 아담아, 내가 너에게 먹지 말라고 명한 그 나무의 실과를 먹었느냐?
예? 그, 그건, 그건, 그래요, 하나님. 하나님이 저에게 함께하라고 주신 그 여자가 그 나무의 실과를 제게 갖다 줘서 먹게 된 거예요. 저는 사실 먹을 생각이 없었는데 그 여자가 저를 유혹해서 먹게 된 거라고요. 아담, 맞잖아. 당신이 나한테 먹으라고 갖고 와서 내가 먹게 된 거라고. 난 그 나무 근처에도 가지 않았는데 당신이 먹으라고 따와서 내가 먹게 된 거잖아. 하, 아담! 왜? 내가 틀린 말 한 것 같아? 아니잖아. 하, 아담, 아까는 나 혼자 죽는 게 싫다면서 울면서 매달릴 때는 언제고 지금에 와서는 나 때문에 먹은 거라고요? 아, 정말. 맞잖아. 당신이 가져오지 않았더라면 난 먹지 않았을 거야. 뭐라고요? 너는 어찌하여 그렇게 하였느냐? 네? 저, 저는 뭐 제가 먹고 싶어서 따온 줄 아세요? 동산을 걷고 있는데 하나님이 아름답게 창조하신 뱀이 절 꼬여서 먹게 된 거예요. 전 먹을 생각이 없었는데 뱀이 절 속인 거라고요. 제 잘못이 아니에요. 어쩔 수 없이 먹게 된 거라고요. 하나님이 뱀을 왜 창조하신 거예요? 왜 뱀이 에덴 동산에 들어오도록 허락하신 거예요? 하, 뱀이 아니었다면 전 그 과실을 먹지 않았을 거예요. 왜요? 제가 틀린 말을 했나요? 맞잖아요, 하나님.
바로 저거야. 사랑이 변질되고 서로가 서로를 더 미워하고 증오하고 비난하고. <laughs> 바로 저거야. 내가 원하는 게 바로 저거야. 서로가 서로를 멸망시켜버리는 거야.
죄로 타락하기 전 아담은 하와에 대한 사랑이 너무나 커 일부러 하나님의 승인과 낙원에 있는 자기의 집과 영원한 기쁨의 생활을 포기하기로 선택했었어요. 그러나 범죄한 다음 아담은 그의 아내와 심지어 창조주 하나님에게까지 범죄의 책임을 씌우려고 했어요. 하와도 그들의 타락의 책임을 하나님께 돌렸어요. 죄로 인해 참다운 사랑이 변질되고 말았어요.